예, 오늘 말씀의 내용은 모세의 이 땅에서의 마지막 순간을 이야기한 내용입니다. 모세는 히브리인 이백만 명을 애굽에서 탈출시키고 그리고 사십 년간의 이스라엘 광야 여정을 이끌었던 이스라엘 민족의 위대한 그런 지도자였습니다. 예, 그런 모세에게도 마지막 순간은 찾아왔던 것입니다. 사람은 그 마지막이 정말 중요합니다. 사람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그 사람의 마지막 순간을 보면 됩니다. 특별히 성도인 우리들은 마지막 순간 생명책에 우리가 어떻게 기록됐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생명, 생명책에 우리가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가가 영생의 삶과 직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십 절 이하에서 성경은 모세에 대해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말씀을 보실까요? 그 뒤에 이스라엘에는 모세와 같은 예언자가 다시는 나지 않았다. 할렐루야. 참 놀라운 말씀이죠. 그러면서 모세에 대해서 얘기하기를 주님께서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고 모세와 말씀하셨다. 주님께서는 그를 이집트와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보내셔서 놀라운 기적과 기이한 일을 하게 하셨다. 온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모세가 한 것처럼 큰 권능을 보이면서 놀라운 일을 한 사람은 다시는 없다. 아멘. 그렇죠? 아, 하나님의 모세와 얼굴을 마주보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는 그 당시 생각도 할 수 없었던 일이거든요. 근데 하나님 특별하게 모세와는 마주보면서, 그렇죠, 얘기를 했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모세와 같은 그런 놀라운 능력을 행한 사람이 다시는 없다고 이렇게 단정을 보면 모세가 얼마나 위대한 삶을 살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생명책에 모세와 같이 위대하게 기록되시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모세의 인생입니다. 본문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또 연구하면서 저는 결론을 졌어요. 모세와 같은 인생을 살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저와 같은 결정을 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들으시면서 아, 모세와 같은 인생을 살았으면 하는 생각이 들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을 듣다면 하나님 앞에서 모세와 같은 삶을 살자고 이렇게 결정을 하실 것입니다.
모세 인생 첫 번째, 모세는 백이십 년 동안 건강하게 살았습니다. 말씀, 오늘 본문 칠 절입니다. 모세가 죽을 때의 나이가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그렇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는 그 얘기는 모세가 그 나이에 비해서 백이십 세에 비해서 여전히 건강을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느보산의 높이가, 그렇죠? 산의 높이인데 거기를 혼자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백이십 세에 산을 오른다는 얘기는 그 나이에서 굉장히 건강했던 것을 반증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모세는 이렇게 죽는 날까지 눈이, 아, 눈은 빛을 잃지 않았고 기력은 정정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기독교인들이 좋아하는 그 말씀 중에 하나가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사랑하는 이여, 나는 그대의 영혼이 편안함 같이 그대에게도 모든 일이 잘 되고 그대가 건강하기를 빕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맨 뒤에 있는 얘기, 그래서 빨간 글씨로 되어 있는 거, 건강이라는 단어가 우리한테 굉장히 소중한 걸 알게 되는 거죠. 근데 그 복을 모세는 죽는 그날까지 그 건강을 유지하였고 그렇게 살다가 갔습니다. 참 부러운 인생이기도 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한다. 오늘 수요일을 드리는 성도들에게 초자연적인 건강이 임하였다. 초자연적인 건강이 임하였다. 초자연적인 건강이 임하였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대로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아멘대로 되어졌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모세의 인생 두 번째, 모세는 공동체의 사랑과 존경을 받고 살았습니다. 본문 팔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급하는 기간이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하니라. 보통 히브리인들의 그 이 장례는 보통 이제 칠 일 정도를 지냅니다. 반면 오늘 말씀을 보면 모세의 장, 장례는 삼십 일, 훨씬 몇 배가 넘는 그런 장례를 지켰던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히브리인들은 모세의 장례를 그러니까 인간적인 모든 예우를 다해서 드렸다는 얘기가 되어지고 또 성대하게 치렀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모세는 히브리인들의 그 당시 자기의 공동체의 사랑과 존경을 받고 살았던 그런 인물입니다.
모세는 사람들에게만 존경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도 칭찬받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 참 부러운 인생이죠. 우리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할렐루야. 우리 인생 속에 하나님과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정말 그렇게 살고 싶은 것이 다 우리의 마음이죠. 잠언서 삼 장입니다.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네가 은혜를 입고 귀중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아멘. 모세는 이렇게 살았어요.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사람들 앞에 칭찬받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공동체의 사랑을 받는, 또 공동체의 또 존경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어, 저에게도 이런 마음이 있어요. 제가 마지막 순간에 정말 우리 하늘빛교회 성도들에게, 성도님들로부터 존경받고 그렇게 눈을 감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어, 저는 모세가 너무 부러워요. <laughs> 할렐루야. 그렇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또한 하나님께 칭찬받고 또 공동체의 사랑과 존경을 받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모세 인생 세 번째, 모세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어, 본문 일 절입니다. 일 절 사 절인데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 사 절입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꼭대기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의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아멘. 모세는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느보산에 올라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러니까 모세 스스로가 올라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느보산으로 부르신 거예요. 백이십 세 되는 그런 노인한테 느보산으로 올라오라고 주님께 말씀하셨는데 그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대로 느, 그 이 느보산에 올라간 거죠. 그리고 하나님 주신 보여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 전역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 말씀처럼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고 모압 땅에서 삶을 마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한 거예요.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사 절을 통해서 저는 모세와 하나님 관계가 얼마나 친밀한가, 친밀했던가를 알 수 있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 혼자 올라가서 하나님께 율법을 받았어요. 하나, 주님이 하나님께서 모세만 불렀어요. 거기서 이 그 율법을 받은 거죠. 또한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그렇죠? 비스가산에 올라가서 약속의 땅을 내려본 것도 모세 혼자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아, 모세를 에, 간절히 찾는지, 얼마나 친밀한가의 관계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모세는 하나님을 만난 이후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습니다. 모세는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우리 신명기 삼십사 장 사 절을 보면 거기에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그가 내가 네 눈에 보게 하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본문 오 절입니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 말씀대로, 그렇죠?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가 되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모세는 예수님처럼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었습니다. 오늘 보면 어, 모세 입장에 보면요, 어떻게 보면 인간적인 마음에는 왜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냐고 하나님 앞에 따질 수 있어요. 원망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모세는 전혀 저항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여서 그는 이 모압 땅에서 자기의 삶을 멈추는 거죠. 아마, 아마 그럴 분도 계실 거예요. 그냥 내가 그냥 들어갔다고 고집할 것도 있을 텐데 모세는 그러지 않았어요. 말씀대로 살아, 살았고 말씀대로 죽었습니다. 그게 그의 위대한, 어, 위대한 어, 점입니다. 본문을 깊이 묵상하고 연구하면서 어, 성경에서 모세에 대한 언급의 내용 십 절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뒤에 이스라엘은 모세와 같은 예언자가 다시는 나지 않았다라는 말씀이 어떤 내용인지가 깨닫게 되어졌어요. 그러면서 저 역시 모세와 같은 인생을 살아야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의 인생이 얼마나 대단했는가, 위대한가를 우리는 이 오늘 본문의 한 구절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육 절입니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니 보시면요, 모세가 묻힌 장소를 아는 자가 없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힘을 빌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직접 매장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 놀랍죠. 저도 이, 이 본 말씀을 이렇게 연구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그 뜻인지를 알면서 굉장히 놀랐어요. 저는 이 말씀을 깨달아지면서 모세가 하나님 관계가 어떠했길래 살아서는 하나님과 얼굴을 마주하면서 말씀을 듣는 사람이었고, 또 모세가, 모세와 하나님 관계가 어떠했길래 죽어서는 하나님이 그를 직접 장사를 지내셨을까? 어, 막 가슴이 막 떨려오고요. 어, 정말 질투하는 <laughs> 마음이 생겨요. 나쁜 의미가 아니라 그 모세가 갖고 있었던 하나님과의 관계, 다른 건 또 많이 있지만 하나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하길래 그 당시에 하나님을 보는 그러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과 얼굴을 맞이하면서 얘기하는 그 은혜를 누렸을까? 그리고 그가 어떠한 존재이길래, 하나님 앞에 어떠한 존재이길래 하나님이 그를 직접 매장을 했을까? 여러분, 이것이 상상이 되어지십니까? 참 부러운 인생이죠. 모세의 인생은 누가 뭐래도 우리가 감히 범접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한 삶을 살았던 그런 우리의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저는 무엇보다 오늘 전체 말씀 중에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을 맞이하는 그런 인생을 친히 보여준 게 너무 고마워요. 광야 사십 년의 생활은 사실은 전체를 읽어보면 낮에는 구름기둥, 그렇죠? 밤에는 불기둥이거든요. 하나님이 서라 하면 서는 것이고 하나님이 가라면 가는 것이 바로 이제 구름기둥과 불기둥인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훈련받은 것이 바로 광야예요. 근데 그것을 실질적으로 우리한테 보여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모세이죠. 그러면서 아, 좀 더 명확하게 모세처럼 그런 삶을 살아서 나의 인생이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과 내가 사랑하는 하늘빛 공동체로부터 인정받고 사랑받는 존재가 되어져야겠다는 마음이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하시죠? 할렐루야. 우리가 아무리 건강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정해진 수명은, 그렇죠? 성경에서 말하는 수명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영원하지 않으니까 이 땅에서는. 그러면 누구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할 텐데 그 마지막 순간에 모세처럼 그렇게 평생 동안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다가, 그렇죠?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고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그런 인생을 우리가 살아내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일 것입니다. 오늘 모세 인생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인생을 돌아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같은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위대한 삶을 살았던 모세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관계를 정확히 하고 말씀대로 살아내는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이 수요 예배 이 밤에 여러분에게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